참가해 주셔서 대단히 10분 사이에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사단법인 동북아 평화연대 제10 이상 이렇게 인사를 한번 드리시죠. 네, 간단하게. 이의 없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승인되었습니다. 동평이 2001년 10월 설립된 이래 지난 18년 동안 후원자들의 또 봉사자들의 노력으로 이뤄낸 동평의 성과와 시대적 역할은 결코 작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동북아시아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의 고난을 겪으며 살아온 우리 동포들의 수가 대략 350만이고 그 중에 100만이 현재 한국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들의 고난의 삶은 바로 우리 역사의 아픈 상처입니다. 특히 올해는 3.1운동 100주년, 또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맞이해서 뜻깊은 해가 되겠습니다. 지난해 두 차례에 걸쳐 남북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 한반도 평화의 시계는 분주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동북아시아의 평화를 돕기 위해 모인 연대, 동북아 평화연대입니다. 이 단체 이름 자체가 정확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동평 이사장을 맡고 분주하게 보낸 지난 두 달 동안 저는 새로운 동평을 만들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향으로, 첫째는 조직의 쇄신입니다. 둘째, 재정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셋째, 시민단체와 동포단체들과의 연대를 강화, 확장해 나가겠습니다. 서울 남북정상회담 성사 한반도 평화성취 범국민준비위원회 발족식에서 상임위원으로 참여하였고, 2019년 2월 27일 다음 주가 되겠습니다. 북미회담이 열리는 날 국회 도서관에서 열리는 3.1운동 100주년 기념 세미나 동포들과 3.1 정신을 잇다. 또한 3월 17일 날 우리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5개 학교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약 100여 명과 함께 독립기념관을 참관하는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그동안 참여 후원으로 우리 동평을 도와주신 많은 후원자님들께 감사드리며 임원을 맡고 계신 100여 분의 적극적인 봉사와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명예회 회장님, 고문님, 이사님들, 자문위원님들, 전문위원님들, 그리고 열성적인 후원자님들께 간곡히 부탁드리니 제가 앞으로 해나갈 일들이 이사장 한 사람의 원맨쇼로 끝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오병. 네. 바랍니다. 시작해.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한 번 더.